여러분, 멜롱입니다. 오늘은요, 짜잔! 블루레이 깡! 너무너무 깡을 하고 싶었어요. 일단은 특전입니다. 저는 원용이 아니면 리즈 언니. 여러분 먼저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gasps> 리즈 언니? 짱 이뻐, 짱 이뻐! 원용 언니를 원하긴 했지만 리즈 언니도 진짜 이쁘다. 대박인데요. 까보겠습니다. 너무 삐까번쩍 이쁘다. 자, 깡을 해볼게요. 어, 너무 삐까번쩍하다. 이뻐요. 저도 후, 열었어요. 우와! 일단 요런, 아, 포카 넣어놓는 그런 거인가 봐. 어, 이쁘다. 이뻐요. 여기요. 포카. 호, 뭐가 많이 들어있군요. 여기요. <gasps> 이런 걸 보는 날이 오다니. <gasps> 짱이부 너무 이쁜데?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는 나중에 볼게요. 이건 뭘까요? 아, 씨디. Good, good, good. 이거는 엽서다, 엽서! 엽서 진짜 갖고 싶었어요. 유진, 가을, 레이, <gasps> 원영, 리즈, 이서. 와, 이렇게 여섯 명이 다 봤고요. 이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 거인 것 같거든요. 오, good, good. 포스터 봐볼게요. <gasps> 역시 이쁜 우리 짱이부. 좋아요. Good. 이제 포카를 둘, 셋. <gasps> 셋. 아, 비슷하네요. 셋. <gasps> 진짜 이쁘다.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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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아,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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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귀여워, 다람쥐야. 유진!
제가 지금 슬리브가 다 떨어져 갔거든요. 자, 이렇게 끝. 안녕.